우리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부활절이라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이라고 그랬죠? 부활절.
부활절.
부활절이 무슨 날이야? 다, 달걀 먹는 날이야?
네, 달걀 먹는 날이에요.
어. 달걀 안 주면 큰일 나겠다. 음, 어, 음. 예. 달걀을 먹는 이유를 알고서 달걀을 먹어야지.
깨어난다는 깨어난다는
음. 어, 오, 똑똑하네. 자, 예수님께서 어, 달걀, 달걀이 부화돼서 병아리가 되듯이 예수님께서 죽음을 깨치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달걀을 먹는 거지 그냥 먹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우리 친구들. 어, 자, 오늘 우리 에, 아이들 예배 드릴 때는 항상 설교 제목을 한번 크게 외치고 어, 말씀을 듣거든요. 자, 오늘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크게 외쳐봅시다.
부활, 부활 다시 뜨겁게 살기.
시작! 음, 다시 어떻게 살기?
뜨겁게.
예, 부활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뜨겁게 사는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온기를 찾는 시간이 부활절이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우리가 매주 목사님 말씀도 듣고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말씀도 듣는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들으면 머릿속에 잘 기억이 나요?
아니요.
금방 잊어버려요? 네. 그래서 우리가 복습 문제 풀잖아. 다음 날, 다음 주에.
네. 오늘 복습 문제는요?
그럼 어, 복습 문제는 오늘, 어, 오늘은 건너뛰기로 했어요.
왜요?
어, 오, 말씀에 대해서 그렇게 <laughs> 사모를 하요. 어, 예. 오늘 우리 어른들이, 어른들은 모르니까, 지난주에 말씀 배운 걸 잘 모르니까, 어쨌든, 예, 다음번에 두 가지를 동시에 합시다.
어, 어.
어, 어, <laughs> 자, 알았습니다. 예. 그래도 복습 문제를 해보면 지난주 거를 아이들이 가끔가다 많이 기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답을 잘 맞추기도 하고, 그죠? 어, 그런데 대부분은 우리가 말씀을 들어도 금방금방 잊어버려요. 자, 뒤에 계신 그 우리 예, 성도님들은 어, 더 심하죠. 예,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예배 끝나면 밥 먹기 전에 다 잊어버려요. 음. 근데 설교한 사람도 다 잊어버려요. 내가 이런 설교를 했나? 뭐 기억이 제대로 잘 안 날 때가 많아.
네?
어, 왜 깜짝 놀래? 너도 나중에 그렇게 된다. 어,
안 걸릴 수 있는 확률도 있잖아요.
어, 알았어, 알았어. 음. 자, 그 어른 성도들은 더 심한데, 어, 우리가 금방금방 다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를 듣고 뭐 읽어도 금방 잊어버리죠. 연세가 드시면 더 심해지죠. 자, 그러면 그렇게 잘 잊어버리는데 말씀을 다시 들을 필요가 있나요? 그렇게 잘 잊어버리는데.
네.
예?
네.
자꾸 자꾸 잊어버리는데 왜 자꾸 말씀을 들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왜?
어,
무조건 네 하고.
예, 그, 예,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을 함께 생각하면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그렇게 잘 까먹는데 잘 잊어버리고 어, 한 시간도 안 돼서 어, 뭐 했지? 오늘 설교가 뭐였지? 기억이 까마득하게 안 나는데 굳이 말씀을 계속해서 들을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그런 의문을 가슴에 품고 오늘 말씀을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로 가는 엠마오, 엠마오로 가는 동네로 가는 어, 두 제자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전체를 읽지 않았지만 뒷부분을 읽었습니다. 이 엠마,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는 지금 정확히 어딘지는 잘 알지 못해요. 그러나 어, 대략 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이에요. 예, 예루살렘으로부터 서쪽으로 십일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어, 지금으로 말하면 텔아비브, 욥바라고 하는 텔아비브, 지중해 항구가 있는 텔아비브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의 중간쯤 지점에 위치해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어, 엠마오다, 이렇게 추측이 가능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두 제자가 걸어가는데요. 어, 이 제자들은 아마 어, 힘들고 어려운 그런 걸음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사흘째 되던 날 그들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엠마오로 걸어갑니다. 예루살렘에서 어디로?
엠마오.
어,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로 지금 가고 있어요. 어, 두 사람은 굉장히 마음이 지금 슬프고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사흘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예루살렘에서 처형을 당해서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제자들 둘은 엠마오로 가다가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기를, 글쎄 오늘 새벽에 제자들 중에 여자, 여자분들이 몇 분 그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는데 글쎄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았대. 그리고 천사로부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들었대. 그렇게 이야기를 전해 들었고 남자 제자들도 진짜 이게 맞나 하고 무덤으로 달려가 봤는데 실제로 무덤에 시체가 없었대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들은 것으로 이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두 사람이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를 주고받던 두 제자에게 글쎄 예수님이 함께 동행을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저들에게, 두 사람에게 질문을 하셨어요. 어,
가보세요.
야, 너희들 도대체 무슨 말을 나누고 있었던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두 제자는 그렇게 다가왔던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인 줄 전혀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네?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자, 그리고 이 낯선 사람에게 두 제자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당신 엊그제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을 전혀 알지 못했다, 못했단 말이에요? 응? 예루살렘에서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데 그 일에 대해서 당신 들어본 적이 없어요? 라고 다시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시치미를 딱 떼시고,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야? 어떤 일인지 저에게 말해, 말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두 사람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그 끔찍한 사건에 대해서 이 낯선 사람에게 계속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라는 사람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란 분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귀한 능력이 있는 선지자였는데 그 선지자를 글쎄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고소를 해서 로마 군병에 의해서 그들이 처형을, 아, 그가 처형을 당했다는 그 사건이 바로 엊그제 일어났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처참하게 죽음을 당해야만 했단 말입니다. 라고 이 두 제자가 예수님에게 막 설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길래 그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났던 예루살렘의 사건을 이 사람은 알지 못하는 것일까? 이 두 사람은 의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서 예수님께서 그 두 제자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보게, 하나님께서 이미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야 했고, 그리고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고, 그리고 그가 부활해야 된다는 사실을 이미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왜 그 말씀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으로 인해서 절망하고 그리고 두려워했던 그 두 제자에게 성경의 말씀을, 구약의 말씀을 잘 풀어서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 주시기 시작했어요. 음, 어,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해 주시니까 그 이야기를 잘 깨닫고 듣고 있다가 어느덧 이제 엠마오로 가던 이 두 사람의 걸음이 목적지에 거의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엠마오에 도착을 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더 길을 가야 되는 것처럼 길을 막 가려고 하니까 두 사람이 예수님을 붙들었어요. 아, 예수님이라고 알지는 못했지만 어, 아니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길을 걸어왔는데 에, 밤이 어둡고 이제 에, 저물어 가는데 우리 같이 방을 잡고 가서 들어가서 한 집에 같이 하룻밤을 잡시다, 어, 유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못 이기는 척하고 이 두 사람과 함께 여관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보내기로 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됐으니 이제 배가 출출했겠죠. 예, 그래서 이제 빵을 가지고 와서 어, 식사를 함께 나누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식사를 예수님께서 빵을 딱 떼셔서 기도하시면서 두 사람에게 감사의 기도를 올리시고 두 사람에게 그 빵을 딱 떼어 주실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 두 제자의 눈이 번쩍 뜨이고 저들과 함께 걸어왔고 지금 떡을 떼어서 나누는, 빵을 떼어서 나누는 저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그때서야 알게 됐어요.
어떡해요? 손이 손에 구멍 난 거. 그 밑에 박힌 거, 박힌 자국이.
하나님께서 어, 뭔가를 알고 있긴 한데 그 딴 사람 이야기거든. 어, 자, 눈이 밝아져서 이전에는 곁에 있어도 그분이 예수님인지를 알지 못하고 한참을 걸어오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왔는데도 그분이 예수님인지를 몰랐어요.
왜요?
그리고 함께 떡을 나누는 그 시간까지도 그분이 예수님인지를 알지 못했는데 떡을 떼어서 딱 나누어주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의 눈을 밝게 떠서 이전에 알지 못했던, 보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서 아, 이분이 예수님이구나 하는 것들을 그때서야 깨닫게 됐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잘 알지 못했던 것도 어느 순간인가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 자, 아까 우리가 말씀 나눌 때 매주 매주 목사님 이야기를 듣고 선생님 이야기를 듣는데도 자꾸 자꾸 까먹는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 두 제자도 예수님과 함께 나란히 걸으면서 길가에서 예수님께서 구약의 모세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많이 전해 주었는데도 그 말씀을 듣고 이분이 예수님이신지를 잘 깨닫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떡을 떼어주실 때 그들의 눈이 밝아지고 저들과 함께 했던 분이 예수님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때서야 깨닫게 됐는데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지금까지 그분과 함께 걸어왔던 시간을 돌아보니까 그분이 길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에 그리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않았던가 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됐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당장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 잘 깨닫지 못하더라도 계속해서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 아이들도 우리 친구들도 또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돼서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경이 도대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잘 깨닫지 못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눈을 밝히 떠서 그 말씀을 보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는 순간이 되게 되면, 아하, 그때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우리에게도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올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느끼고 체험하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게 되는 거예요. 이 두 제자도 엠마오로 가는 그 길에서 알지 못했던, 마음속 깊이 깨닫지 못했던 그 말씀들이 떡을 뗄 때에 비로소 눈이 열려져서 예수님을 보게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이 더욱더 새롭게 깨닫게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오늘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두 사람은 너무나 기뻤어요. 그들이 오늘 우리가 이십사 장 말씀을 읽으면, 대호야, 리우야, 이십사 장 말씀을 읽으면 이십사 장 말씀을 읽으면 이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너무 슬픈 기색을 띠고 있었어요. 얼굴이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그렇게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증거해 주셨던 거죠. 자, 그런데 그런 슬픈 기색을 띠었던 이 두 제자의 얼굴이 예수님이 살아계셨고 그분이 나와 함께 걸어가 주셨고 그분이 내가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걸어갈 때 나와 동행해 주셨고 그리고 나에게 떡을 떼어 주셨던 그분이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들의 얼굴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뭘 먹게
계속해서 슬펐을까요?
와, 정말. 기뻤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야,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정말 여성분들이 가서 무덤가에서 예수님을 어, 빈 무덤을 발견했고 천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려주었던 그 사실이 정말 진짜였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됐을 때 이 두 제자의 마음속에 너무 기쁘고 즐거웠던 어, 감격이 그들의 마음속에 가득 채워졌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엠마오에, 엠마오에 도착을 해 있었지만 다시 걸음을 돌이켜서 걸음을 돌이켜서 예루살렘으로 십일 킬로미터를 다시 뛰어갔어요. 자, 십일 킬로미터를 다시 뛰어가서 그리고 그곳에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으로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예수님의 열한 제자와 함께 제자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에서 이 두 사람이 제자들을 만나서 자기들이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고 자기들과 이야기를 나누시고 떡을 떼셨던 그 일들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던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했어요. 그리고 가보니까 예수님께서 시몬에게도 나타나셨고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다는 이야기들을 서로 함께 나누면서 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믿고 따르고 나갈 때 예수님께서 정말 그들 가운데 부활하시고 어, 살아나셨다는 사건을 그들이 실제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해주신 말씀들, 특별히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확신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말씀들이 아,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구나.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다시금 믿고 확신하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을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확신하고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라요. 예, 그게 바로 예수 믿는 거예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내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셨을 때 그 제자들이 그것을 깨닫고 알고 확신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어린 친구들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으로 확신하고 그것을 믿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런 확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목사님이 부활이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은 다시 뜨겁게 살기를 한번 외쳐봅시다. 부활.
다시 뜨겁게
네. 다시 어떻게?
다시 뜨겁게 살기!
네. 오늘 생각해보면 우리가, 우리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비슷해요. 아마 똑같이 닮았어요. 우리에게는 엊그제 있었던 일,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절망스럽게 만드는 일들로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아요? 예. 우리 마음속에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이 가득 차 있어요. 이 일이 어떻게 될까? 얼마 전에 일어났던 나를 힘들게 만든 이 일들을 어떻게 해결할까? 이런 생각들로 우리 마음속에, 그리고 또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우리는 참으로 두렵고 절망 속에 있는 마음을 가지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비슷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걸어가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부터 고난주간을 통해서 <clears throat> 말씀을 함께 나눌 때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들의 삶의 생기를 돌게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정말 우리가 잃어버렸던 우리의 얼굴에, 우리의 삶의 생기가 돌 수 있는 그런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은 우리가 부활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를 절망스럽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슬픈 기색으로 가득 차게 만드는 일들로부터 다시 우리가 생기 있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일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부활을 경험하는 일인데, 그것은 무엇을 통해서 가능한가? 오늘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슬픔으로 고통으로 가득 찼던 두 제자의 마음이 정말 놀란 감격으로 가득 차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달려와서 제자들에게 부활을 선포하고 내가 살아나신 주님을 만났다고, 그분과 함께 길을 걸었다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얼굴이 새롭게 변화되는 귀한 역사는 바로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우리의 슬프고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우리의 얼굴이 새롭게 생기가 돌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역사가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 전인권이라고 하는 가수가 불렀던 걱정 말아요 그대라고 하는 노래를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 가사를 보니까 그렇게 가사가 되어 있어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라고 하는 뭐 그런 가사들입니다. 그런데 그 노래가 나올 때마다 제가 이렇게 티비를 한 번씩 보게 되면 그 노래를 듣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울더라고요. 음. 그 가사들 중에 그대에겐 힘든 일이 무척 많았죠. 뭐 이런 가사 노래를 부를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막 눈물을 걸성걸성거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 노래를 듣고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 한마디 노랫말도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거기에 감동을 하고 눈물을 쏟아내요. 어, 그대 걱정 말아요 라고 하는 말 그 한마디에 내가 쌓아놓고 있었던 그 수없는 걱정이 생각나고 두려움이 생각나고 염려가 생각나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그 노랫말 한마디에 위로를 받고 눈물을 쏟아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 땅 위에 사는 것이 다 그런 삶이에요. 두렵고 힘들고 무섭고 염려가 가득 차고 이런 길이에요. 그게 바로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이 걸어가던 이 세상길이에요. 우리가 걸어가는 세상길에는 그렇게 염려가 많고 걱정도 많고 무거운 짐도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렇게 두려움과 염려로 가득 차여 있는 우리의 얼굴이 다시 한번 생기가 돌고 새롭게 감격과 우리 마음속에 뜨거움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시고 부활의 주님과 동행할 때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삶이 우리 삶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앞으로 생각해 보면 에, 여러분들 이곳에 함께 예배를 드리지만 내 건강 문제, 물질의 문제, 사업장의 문제, 이 작은 공동체에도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너무 많거든요. 오늘 우리 이금자 권사님도 이렇게 투병하시고, 우리 안정희 집사님도 병원에 지금 투병하고 계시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 생각하면 우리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와 같이 절망과 좌절과 슬픈 기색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길, 걸음들을, 무거운 걸음들을 우리가 걷고 있는데, 오늘 그곳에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금자 권사님에게도, 한정희 집사님에게도, 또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도, 연약한 문제로 고민하고 걱정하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우리 주님이 동행해 주시고 말씀 나눠주시고 떡을 떼어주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부활의 주님이 내 아프고 힘든 이 자리에 함께 걷고 계셨구나. 이 자리에 나와 함께 하시구나. 내게 떡을 떼어주시며 힘을 내라고 말씀하고 계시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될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힘들고 두터운 삶의 현실을 깨고 일어나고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용기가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